될 수 있도록.
현재 메이플 유니온은 첫 출시 때와는 다르게 해자 이벤트, 아티팩트, 황폐 스타포스, 저렴한 템값, 익성비 등 여러 요소들이 개선돼서 난이도가 매우 완화되었다. 그래도 더 쉽고 빠르게 깨려면 몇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첫 번째로 이벤트 시기에 육성하기와 익성비 효율 알아두기, 두 번째로 사냥터와 템 세팅 알아두기, 세 번째로 육성 순서를 알아두기이다. 오늘은 이벤트와 익성비를 활용한 육성을 알아보도록 하겠다. 메이플은 매일매일 이벤트일 정도로 꾸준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가 봐야 할 이벤트는 겨울 이벤트, 춘연 이벤트, 여름 이벤트, 추석 이벤트다. 이런 이벤트들을 대형 이벤트라고 하는데, 대형 이벤트는 보상과 추가 스킬이 있다. 이번 겨울 이벤트도 유니온 육성에 아주 좋은 이벤트였다. 대형 이벤트 때는 경험치 3배 쿠폰, 보약 버프, 익성비, 이벤트 스킬, 이벤트 사냥맵, 겨울 여름 한정 제로백을 제공해주는데, 경험치 3배 쿠폰은 말할 필요도 없이 육성을 빠르게 도와주고, 보약 버프는 사냥에 많은 도움이 되는 공마 증가, 일몹댐 증가, 추가 경험치 증가가 있으며 일정 마리수를 잡아 추가 경험치를 얻는 스킬이 있는데, 이 추가 경험치는 모든 경험치 버프와 합정용이 아닌 곱적용을 한다. 그렇게 3배 쿠폰, VIP 경험치 쿠폰, 보약 경험치 등 많은 추가 경험치들과 곱적용으로 시너지를 이룬다. 이뿐 아니라 이벤트 사냥터도 있다. 최근 패치로 경험치 도핑을 안 해도 이벤트 사냥터 전용 버프가 있어서 도핑 없이 엄청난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대부분 1일 1회, 주간 3회 입장, 회당 1000마리 사냥 제한을 두고 있다. 이번에 기본으로 익성비를 60개, 메소를 투자한다면 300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었는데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다. 이런 대형 이벤트 때 육성하는 게 중요하며 대형 이벤트 시기를 알아야 한다. 겨울 이벤트 기간은 12월 중순에서 3월 중순, 춘연 이벤트는 4월 중순에서 6월 중순, 여름 이벤트는 6월 중순에서 8월 말, 가을 이벤트는 9월 말에서 10월 말. 대형 이벤트가 없는 기간은 조금 소소한 이벤트로 보상이나 혜택이 좋지 않아 비수기라고 부르는데, 대형 이벤트와는 육성 난이도가 많이 높아지므로 비수기 육성은 추천하지 않는다. 다음 대형 이벤트는 춘연 이벤트인데, 춘연 이벤트와 여름 이벤트 사이는 비수기가 없거나 짧아서 유니온 육성에 아주 좋은 타이밍이다. 이와 같이 이벤트 혜택이 좋으므로 이벤트 육성을 추천한다.
익성비는 대형 이벤트뿐 아니라 비수기에도 자주 주는 아이템이다. 이번 겨울 이벤트만 봐도 기본 60개 매수로 최대 300개까지 구매할 수 있었다. 앞으로도 익성비를 많이 뿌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 언해로 이번 겨울에만 사과 보상으로 주는 익성비만 해도 많았다.
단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얻은 익성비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알아보겠다.